안녕하세요. 올워크의 한희성 팀장입니다. 이번 시간은 장애인 신규 고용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장애인 신규 고용장려금은 장애인 신규 고용 창출을 위해서 이천이십이 년부터 삼 년간 한시적으로 실시하고 있습니다. 사업 개요입니다. 장애인을 신규 고용하고 일정 기간 이상 유지한 사업주를 지원하여 장애인 일자리를 창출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지원 요건입니다. 근로자 수가 오 인 이상 오십 인 미만인 사업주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장애인 근로자를 신규 고용하여 지원금 신청일 기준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한 경우에 지원합니다. 지원 내용입니다. 신규 고용 장애인 근로자의 성별 및 장애 정도에 따라서 최소 육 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한 경우 아래 표와 같이 지급하고 있습니다. 사업주 상시 근로자 수가 다섯 명에서 서른두 명인 경우 한 명, 서른세 명에서 사십구 명인 경우에 두 명까지 지원하고요. 단 지급 단가와 월 임금액, 최저임금에 산입되는 임금만을 포함해서 육십 퍼센트를 비교하여 낮은 단가를 적용하고 있습니다. 표를 잠시 보시면은 여성이 남성보다 높은데요. 경증 남성인 경우 지급 단가는 삼십만 원, 육 개월 백팔십만 원, 일 년 삼백육십만 원 지원되고요. 경증 여성인 경우 지급 단가는 사십오만 원이고 육 개월 이백칠십만 원, 일 년 오백사십만 원이 지급되고 있습니다. 중증 남성은 지급 단가 육십만 원, 육 개월 삼백육십, 일 년 칠백이십만 원이 지급되고, 중증 여성인 경우 지급 단가가 팔십만 원, 육 개월 사백팔십만 원, 일 년 구백육십만 원까지 지급되고 있습니다. 신규 고용한 장애인 근로자에 대해 기존 장애인 고용 장려금을 신청하여 지급받은 경우 신규 고용 장려금 중복 지원이 불가합니다. 단 신규 고용 장려금 지급 인원은 기존 장려금 기준 인원에 우선하여 산입하는데요. 기준 인원은 장애인 고용 장려금이 지급되지는 않으나 의무 고용률 초과 여부를 판단하여 기준이 되는 인원을 말합니다. 지급 절차 및 신청 방법입니다. 절차는 사업주가 장애인을 신규 고용하고 육 개월 이상 유지하여 요건을 충족한 경우 한국장애인고용공단에 신청하여 검토 후에 지급하고 있습니다. 신청 방법은 사업주가 장려금 신-, 지급 신청서 및 관련 구비 서류를 준비하여 사업체 본사 소재지를 관할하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지역본부 및 지사를 방문하여 신청하거나 우편 및 전자신청도 가능합니다. 신청 서식 및 구비 서류는 한국장애인 고용공단 누리집을 참고하시면 되고요. 전자신청은 이신고 시스템에 접속하여 신청 가능합니다. 오늘은 장애인 신규 고용 장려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